할인을 말씀드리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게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인기 모델인 E클래스를 포함해서 다양한 모델들의 소비자 가격이 대폭 오를 예정입니다. 모델별 금액으로 하면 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사백만 원 이상 차량 가격이 오를 예정이고요. 차량 가격이 오르기 전에 구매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아요. 개별 소비세 인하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구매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이전에 구매하시는 걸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종별로 재생 구간을 나눠 놨으니까 필요하신 차종 할인만 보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견적 문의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견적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특별한 견적도 따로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벤츠 A클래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단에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가 구 점 일 퍼센트, 지난달 대비해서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요. 나머지 에이이십 해치와 세단 모두 팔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각각 사백만 원, 사백십육만 원 할인입니다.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를 제외하고 지난달하고 큰 차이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 A클래스는 이십오 년식 전 모델 저금리 할부 프로그램도 진행 중입니다. 조금 더 높은 할인 받으면서 일반적인 금리보다 낮은 혼합형 할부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담 받아보실 때 원하시는 상품으로 진행 가능하고요. 다음 씨엘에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단 모델은 에이엠지 모델이고요. 에이엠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 모델 모두 팔 점 오 퍼센트로 할인율 동일합니다. 금액으로 하면 사백팔십팔만 원에서 오백삼십만 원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에이엠지 씨엘에이 모델만 지난달 대비해서 영 점 육 퍼센트 할인 올랐습니다. 다음 씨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단 모델이 에이엠지 모델입니다. 지난달에는 에이엠지 씨엘이 모델이 없었는데 이번 달에 출시를 하면서 이 점 오 퍼센트 할인, 이백칠십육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네 개 모델 중에 할인율 그나마 좋은 건 씨엘이 이백 쿠페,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입니다. 쿠페 모델들이 오 점 오 퍼센트로 할인율이 그나마 좋은 편이고요. 나머지 카브리올레 모델들은 삼 점 오 퍼센트 할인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달하고 변동은 없어요. 씨엘이 쿠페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색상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시 이후에 거의 최대 할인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씨엘이 이백 쿠페는 벤츠 차량 중에 육천만 원대로 구입 가능한 유일한 쿠페입니다. 인기 색상도 재고가 많기 때문에 기존에 구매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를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다음 C클래스 보겠습니다. 두 개 모델 모두 십일 점 삼 퍼센트 할인입니다. 지난달에는 육 점 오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삼월로 넘어오면서 사 점 팔 퍼센트 할인이 증가했습니다. 금액으로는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기준으로 삼백팔만 원 올라갔고요. 지난달 대비해서 엄청 많이 올랐어요. 이천이십오 년 중에는 가장 높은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클래스 현재 인기 색상 재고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외장 화이트에 내장 베이지 혹은 외장 블랙에 내장 베이지 등등 인기 색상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바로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할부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체 파이낸셜을 통해서 장기 할부 또는 할부 원금이 높으신 분들은 무이자 할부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유예 할부로 진행하시면 육십 개월 했을 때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으로 월 납입금 삼십구만 원에도 구입 가능한 상황이에요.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시면 정식 딜러사분들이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C클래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제가 꾸준히 지켜봐 왔는데 이번 달이 진짜 적기예요. 이렇게까지 할인이 튄 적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구매하신다고 그러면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견적 문의하실 때는 역시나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많이들 보실 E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벤츠 E클래스 이이백 아방가르드 이천이십오 년식 보면 현금이나 타사 할부로 진행하시면 십이 점 이 퍼센트 팔백구십구만 원 할인이고요. 벤츠 파이낸셜을 사용하시면 십삼 점 이 퍼센트 무려 구백칠십삼만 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지난달에 가장 많이 받아봐야 장기 렌트까지 이용해서 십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삼월로 넘어오면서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고요. 현금 할인율은 무려 일 점 칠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벤츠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이이공 디나 이삼백도 할인 지난달보다 많이 올라갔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삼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칠 퍼센트 할인, 이사오공이나 에이엠지 이오삼 하이브리드 포매틱 플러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E클래스는 단언컨대 앞으로 이것보다 좋은 조건이 나오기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그래서 E클래스 중에서 이이백 아방가르드 구매하신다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가장 적기니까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현행 모델이 출시된 후에 이 정도 할인은 거의 본 적이 없어서 구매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고요. 이삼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즉시 출고 가능한 소량 재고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삼백 모델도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작년 유월 이후로 현재가 최대 할인가이기 때문에 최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한 상황입니다. 삼월 분기 마감에 맞춰서 E클래스는 전차종 할인가가 상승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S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단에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 모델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델들은 모델별로 현금 할인율은 최소 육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팔 퍼센트고요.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이것보다 이 퍼센트 높은 최소 팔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팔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소폭 상승했고요. S클래스는 자체 파이낸셜 할부나 리스 이번 달에 진행하시면 추가 할인 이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S클래스 전용 저금리 금융상품도 오픈이 된 상태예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S클래스를 구매하시려고 생각 중이었다면 구매하시기에는 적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S클래스 벤츠 파이낸셜을 통해서 렌트로 진행하시면 이 년 정도의 보증 연장이 가능합니다. 무료로. 이 보증 연장 프로그램도 실제로 구매하려고 하면 몇백만 원씩 하는 건데 이런 것들도 무상으로 진행을 해주다 보니까 할인에 추가로 혜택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때문에 S클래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서 빠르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마이바흐 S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모델 중에 이십사 년식 에스 오팔공, 에스 육팔공 모델이 무려 십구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최대 칠천사백십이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에는 많이 해줘봤자 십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번 달에는 에스 오팔공, 에스 육팔공 모두 십구 점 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재고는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빠르게 문의하셔야 높은 할인을 받으시면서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이엠지 지티 모델입니다. 한 개 모델 이십 점 팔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하면 삼천이백십오만 원 할인인데요. 지난달 대비해서 오 점 삼 퍼센트 할인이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증가한 할인에 즉시 출고가 또 가능한 상황입니다. 구매 생각 있으셨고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셨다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고정 댓글 통해서 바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에이엠지 에스엘 보겠습니다. 에스엘 두 개 모델 중에서 에스엘 육십삼 포매틱 플러스 이천이십사 년 모델이 십팔 점 칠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사천사백이십칠만 원 할인 중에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천칠백이십일만 원 할인이었는데 거의 두 배가량 뛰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고성능 차량 생각 중이셨다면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포매틱 플러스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도 소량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 빠르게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알아보세요. 여기까지 세단과 에이엠지 차량들 말씀드렸고 에스유브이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에이 이천이십오 년식 팔 점 오 퍼센트 오백칠십오만 원 할인이고요. 지난달 대비해서 변동 없습니다. 지엘에이는 지난달 대비해서 할인은 변동이 없지만 최고 프로모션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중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금리로도 진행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셨다면 한 번씩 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추가로 지엘에이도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도 있습니다. 차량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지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에이엠지 지엘비 삼오 포매틱이 구 점 이 퍼센트, 지엘비 이백육십 모델도 구 점 이 퍼센트 할인입니다. 지난달에는 팔 점 오 퍼센트 할인이었는데 삼월로 넘어오면서 영 점 칠 퍼센트 할인이 늘어났고요. 지엘에이와 마찬가지로 지엘비도 최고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고 저금리 할부 구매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한 인기 컬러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셨다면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지엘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하단에 두 개 모델이 에이엠지 모델, 두 개 모델 모두 칠 퍼센트 할인이고요. 에이엠지 모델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개 모델은 모델별로 현금 할인율은 최소 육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칠 점 오 퍼센트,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최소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최대 팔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엘씨도 현재 최대 프로모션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지난달보다 더 올랐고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는 소량 준비되어 있으니까 차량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문의하시면 이 재고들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엠지 라인 모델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해요. 다음 지엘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에이엠지 두 개 모델은 현금 벤츠 파이낸셜 할인율 모두 오 점 팔 퍼센트, 나머지 세 개 모델은 현금 벤츠 파이낸셜 할인율 각각 모델별로 최소 오 점 구 퍼센트에서 최대 육 점 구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많이 올라간 상황이고요. 지엘이는 지엘이 삼백 디, 지엘이 사백오십, 지엘이 사백오십 쿠페까지 많은 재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별로 빠르고 좋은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특히 현금 일시불보다 할부로 진행하시면 선수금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선수금 캐시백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요. 벤츠 파이낸셜 장기 렌트 이용을 하시면 추가 할인까지 더해서 천만 원 이상 할인도 가능하다고 해요. 다음 지엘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두 개 모델이 마이바흐 지엘에스 모델이고요. 모델별로 최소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최대 오 점 칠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최대 천오백구십사만 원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엘에스 사백오십 포매틱은 오 점 오 퍼센트, 팔백사십오만 원 할인이고요. 지엘에스 현재 컬러별로 재고가 소량 남아있어서 고정 댓글 통해서 빠르게 계약하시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 지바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할인이 진짜 없었던 차량인데 에이엠지 지육십삼 마누팍투어 이천이십사 년식이 무려 이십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오천사백육십구만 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런 수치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난달에 할인했던 게 육백팔십사만 원 할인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사천칠백팔십오만 원이 오른 겁니다. 이 지바겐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구매 생각 중이셨다면 이번 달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전기차 이큐 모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별로 최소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종 한 번씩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이큐 라인업 차량들은 전차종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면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해요. 이큐는 다른 구매 조건으로는 큰 메리트가 없는 상황이고요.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한 자체 장기 렌트 조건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삼월 벤츠의 각 모델별 할인과 상황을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월에도 할인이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조건이 나온 건 확실하고요. 벤츠 차량 중에 관심 있는 차량 견적을 알아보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벤츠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벤츠의 정식 딜러사에서 직접 연락을 드릴 거고요. 벤츠의 정식 딜러사를 통한 구매이기 때문에 개인이나 법인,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견적 신청 모두 다 가능하고요. 견적 신청해주시는 분들께는 할인이나 응대 등의 다양한 방면에서 최고의 대우를 해드릴 거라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좋습니다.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 달도 보시기 편하게 벤츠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